안녕하세요. 오늘은 버섯과 소고기, 불고기 전골을 좀 해볼 겁니다. 홍두깨살로 300g 준비했습니다. 당면 30g이고요. 야채는 여기 있는 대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고기는 300g을 이렇게 핏물을 미리 빼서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배 반 개를 갈아 주겠습니다. 고기 양념을 먼저 해주세요. 진간장 3큰술이 들어갔습니다. 배 갈아 놓은 거, 맛술 2스푼, 파 다진 거 1스푼, 마늘 다진 거 2스푼입니다. 참기름 1스푼, 올리고당 2스푼, 설탕 1스푼, 후추 약간 3번만 톡톡 쳐주세요. 그리고 조물조물 해서 20분 정도만 양념 배게 좀 연해지고 고기가 할 수 있게 놔두겠습니다. 실파 한 줌 정도 썰어주세요. 한 4cm 길이 정도면 되겠습니다. 대파 반줄입니다. 반줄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반을 갈라주시고 쪽파 길이로 똑같이 해주세요. 당근 4분의 1 정도만 썰어주겠습니다. 표고버섯 밑둥도 버리지 말고 국물에 다 넣어주세요. 새송이버섯 하나 들어갑니다. 적당한 두께로 썰어주세요. 양파 반 개 들어갑니다. 홍고추 하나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불을 켜주시고 이렇게 미리 앉혀주시고 불을 켜주세요. 이거는 조각 다시마 4장 정도 넣어서 미리 올려놓은 육수입니다. 다시마 육수를 이렇게 부어주세요. 3스푼 들어갑니다. 식초 1스푼만 넣어주세요. 매실청 1스푼 들어갑니다. 설탕 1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입맛에 맞게 겨자 소스나 이런 거를 넣으셔도 여기다가 넣어서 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도 깔끔하고 매콤하니 소스가 좋아요. 치울게요. 소금 간을 조금 넣으셔도 되고 국간장을 좀 쓰셔도 됩니다. 항상 간을 보시고 입맛에 맞게 맞춰 드세요. 간을 좀 보겠습니다. 조금 싱겁습니다. 소금 간으로 구운 소금만 넣어주겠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간도 딱 맞고 당도도 딱 좋고 아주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불고기 버섯 전골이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